이곳은 한옥, 한식, 한복과 같은 한 문화를 대표하는 전라북도 전주시입니다. 예로부터 전주는 당나무 조달이 용이하고 물이 맑아 대표적인 한지의 주산지인데요. 한지는 역사적, 문화적으로 우수한 가치를 지니며 현재까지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해 왔습니다.
이 위대한 한지를 지금 벌써 로마 교황청에서 천년 가는 종이라고 해서 인정을 한 상태고, 여기에다가 활력을 불어넣어서 전주 한지 마을을 세계적인 마을로.
전주한지 지역 특화 사업을 통해 지역 주민의 든든한 동반자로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신협. 전주한지와 함께 미래를 준비하는 신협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믿음과 나눔의 정신을 바탕으로 서민과 중산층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협동조합 금융기관 신협. 신협은 19세기 독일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신용협동조합으로 우리나라에는 신협운동의 어머니라 불리는 메리 가브리엘라 수녀가 처음 신협을 소개했습니다. 1960년 성가 신협을 창립하면서 정부의 지원 없이 순수 민간 주도로 출범한 이래 조합원의 대다수가 서민, 농어민, 영세 자영업자로 구성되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서민경제의 파수꾼으로서 지난 59년간 경제 안정 도모에 반드시 필요한 금융기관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 신협은 이익만을 추구하지 않고 설령 이익이 난다 하더라도 그 모든 이익을 서민과 조합원들에게 100% 환원시켜주는 선순환 구조를 갖고 있는 협동조합입니다.
이익을 많이 내면 낼수록 조합원에게 혜택이 돌아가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신협. 근심과 걱정을 대신 업어준다는 신협의 마스코트처럼 서민과 중산층의 따뜻한 이웃으로 서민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왔습니다.
신협의 모습을 가장 잘 형상화한 게 이 모습인데요. 얘네 이름이 어부바예요. 신협이 조합원에게 든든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따뜻한 협동의 힘을 발휘해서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을 업고 업히는 상징으로 표현한 거예요. 어부바가 가족처럼 친밀한 관계에서 이루어지잖아요. 신협과 조합원의 관계도 그렇거든요. 그냥 다녀가는 몇 번 고객님이 아니라 누구누구 아버님, 어머님, 형님, 동생이에요. 멀리 있는 가족보다 훨씬 낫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지역사회에 근거를 둔 협동조합 신협은 지역 주민을 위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신협은 작년부터 지역사회와의 동반성장을 위해 지역 특화 사업 추진을 위한 전담팀을 설치하고 첫 번째 지역 기여 아이템으로 전주 전통한지를 선정했습니다.
우리 한국을 가장 세계적으로 매력적이고 유니크한 사회로 이렇게 보이기 위해서는 이런 스토리텔링화 되어 있는 지역 특화 사업이 세계에 한국을 알리는 가장 지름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00년 전 벨기에 브뤼셀에 오줌싸개 동상이라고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그 벨기에 브뤼셀의 오줌싸개 동상이 그 브뤼셀을 정말 세계적인 마을로 이렇게 스토리텔링화해서 수백만의 관광객을 모으고 있는 것처럼 우리 전주 한지마을도 가장 한국을 매력적이고 유니크한 사회로 만드는데 제일 앞장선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데라고 생각해서 지역 특화 사업의 한지를 제일 먼저 선택했습니다.
전주는 예로부터 닥나무 조달이 용이하고 물이 맑아 한지의 주산지였는데요. 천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진 전주 한지. 전통 한문화를 대표하는 한지의 산업화와 세계화를 위해 신협은 전주 한지사업 협동조합을 지원하며 전통 한지 산업의 새로운 도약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과거 300여 곳이 전통 방식을 고수하며 한지를 만들었지만 현재는 10여 곳이 채 안 된다는데요. 여전히 옛 방식 그대로 한지를 생산하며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전주시 지정 제1호 최성일 한지장을 만났습니다. 그는 부친으로부터 한지 기술을 전수받아 2대째 가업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한지만을 보고 달려온 인생. 가끔은 힘들거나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최근에는 신협과 함께하는 작업이 늘어나면서 전통지를 만드는 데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옛날 과거에 한 30년 전에 300개가 있던 공장이 지금은 9개밖에 없습니다. 이 위대한 한지를 만드는 장인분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협이 여기에다가 활력을 불어넣어서 부활을 시키려고 지역 특화 사업을 신협이 지금 매진하고 있습니다.
한지는 예부터 우리의 일상과 늘 함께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지는 천년을 견딜 정도로 내구성이 좋고 통풍, 방습, 항균 작용에 이르기까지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소재인데요. 요즘은 우산, 가방, 사무용품, 뷰티용품 등 일상생활용품으로서 한지 상품이 개발되고 있으며 그 수요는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한지가 하면은 뭐 단순히 종이라는 생각에 머물고 마는데요. 사실은 한지가 다양한 방면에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물론 이제 그 합죽선 부채를 만들어서 생필품으로 많이 쓰여졌는데 지금은 아주 다양한 그 품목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데 특히 그 친환경 제품으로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깊숙이 자리 잡은 한지용품. 신협은 한지의 생활화 차원에서 한지 사무용품, 생활용품을 저렴한 가격에 상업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지 상품 구매를 위한 쇼핑몰 입점을 지원하는 등 한지 제품의 매출 확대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 노력의 결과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한지 제품을 알게 되고 관심을 갖고 구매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그 수익사업지원팀은 경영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이제 물건과 제품들을 유통하고 공급하는 데 이제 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차후에는 이제 영업 활동을 강화해서 이제 판매를 촉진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지난 3월 전주한지를 활성화하는 많은 방법 중 전통한지 수의를 활용한 상조 상품 개발 및 출시를 위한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오늘 협약식은 신협중앙회, 재향군인회 상조회, 한국전통문화전당 그리고 전주 한지사업협동조합 간 상호 협력을 통해서 전통 한지 수의를 활용한 상조사업 활성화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저희들은 우리 신협이 보유한 자원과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협약기관과 함께 한지산업의 활성화를 촉진하고 동시에 또 친환경적 장례문화 조성에도 기여하는 그런 파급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기대합니다.
친환경 장례문화 조성을 위한.
이번 협약은 국내 최초로 전통한지 수의를 상조 상품과 연계해 사업화를 추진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또 저희들 공제사업인 이 상조 사업을 통해서 수의도 지금 한지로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전주 한지에 대한 그 수익은 엄청나게 창출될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신협만이 할 수 있는 그런 협동조합 정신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곳은 세계적으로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 전주한지가 수의로 새롭게 변신되는 곳입니다. 한지로 수의를 만든다니 조금 생소하기도 한데요.
복식 전문가이자 한지 패션 디자이너 전양배 교수를 직접 만났습니다.
한지로 수의를 만드는 거는 한지가 잘 썩고 잘 탄다는 그런 부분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찾다 보니까 수의가 아주 적합하더라고요. 그리고 단순히 수의가 아니더라도 요즘에도 삼베나 이런 수의를 입히기 전에 지의 입히기라고 해서 한지로 한 번씩 시신을 다 감싸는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지 수의 한 벌에는 전통지 약 55장에서 60장이 소요되는데요. 한지 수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 전통지 생산 산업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봉제하는 방법은 뭐 달리 틀린 거는 없지만 한지는 조금 뻣뻣한 감이 있는데 여기에 주름을 줘서 봉제하기 좀 쉽도록, 그리고 이제 한지의 특성을 잘 이용해서 가로 세로 방향이랄지 이런 구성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지금 구성하고 있습니다.
수려한 디자인과 친환경 기능성을 갖춘 한지 수의는 매장용으로는 생분해성을 가지며 화장용으로는 매연과 잔존물이 최소화돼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한지 수의 사업은 전통 문화 보존은 물론 친환경적 장례 문화 조성에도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간 전주한지 산업이 고전하고 있었으며 이로 인해 생산자 수가 급감하고 있었습니다. 작년부터 신협이 전주한지를 위해 협동조합 사무국 운영비를 지원해줘서 생산자들이 안정적으로 생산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판로를 개척해줘서 장기적으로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지꽃들이 만발한 이곳은 전주 한지문화축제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초여름을 알리는 각양각색의 꽃들이 정말 아름다운데요. 이번 축제의 공식 후원사인 신협은 행사의 개최 지원뿐만 아니라 신협 회장을 비롯한 임직원 약 100여 명이 축제에 참여해 관람객과 시민들에게 전주한지를 알리는 홍보대사 역할을 도맡아 했습니다. 옆집 삼촌 같은 푸근함으로 지역민을 맞이하는 신협 김윤식 회장입니다.
작년하고 올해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이제 신협에서 이렇게 와서 도와주시고 이런 저희 후원을 해주시면서 시민들도 더 많이 찾아주시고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져서 이제 축제를 보러 오시는 분들도 관광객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주 한지로 꽃피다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된 전주 한지문화축제는 전주 한지를 대표하는 종합문화행사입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한지의 전통화를 위한 한지 패션 대전과 한지의 생활화를 위한 한지 공예 체험 등이 마련되었는데요. 지역 주민들이 한지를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볼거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인들한테 지금 이것도 사진 찍어서 보내기도 하고요. 네, 너무 재밌네요. 만들어 보니까.
살면서 이런 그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네요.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한 축제, 먹을거리가 빠지면 섭섭하죠.
신협 와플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자, 신협에서 직접 반죽하고 만든 신협 와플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한지문화축제 함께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우리 친구들.
한지 축제를 지원하기 위해 신협 직원들이 앞장섰는데요. 신협 로고가 떡하니 찍힌 와플, 인기 최고입니다.
전주 시민으로서 전주 한지 사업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참석하게 됐고요. 이런 한지 축제를 통해서 많은 아이들이 참석하고 또 많은 전국 그리고 전주 시민들이 참석해서 전주시에서 하고 있는 이 한지문화 사업이 우리 전주의 지역 특화 사업으로 잘 자리 잡을 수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개막식과 함께 3일간의 축제가 본격 시작되었는데요.
반갑습니다. 신협중앙회장입니다. 오늘 23회 전주 한지문화축제의 개막을 더없이 축하드리며 아름다운 5월 오늘 신협이 우리 한지축제의 파트너로 이렇게 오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도 생각을 합니다. 한지로 하여금 가장 한국을 매력적이고 유니크한 사회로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신협은 협동조합 정신을 발휘하고 그 햇살인 금융을 쏟아부어서 한지 마을을 부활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지는 종이 자체로도 아름다움이 뛰어나지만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리고 수를 놓아 다양한 예술작품으로 탄생합니다. 한지로 만든 의상 역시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일반 옷과 다름없는 한지 의상. 한지는 가벼우면서 부드러운 촉감을 갖고 있어 한복, 일상복 등 의류 소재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전통미의 현대적 실용성을 두루 갖춰 만든 한지 옷, 정말 매력적입니다.
한지 축제가 올해 이제 23회째를 맞이했고요. 우리가 단순히 이제 축제를 넘어서서 한지의 어떤 중요성, 가치를 다시 재발굴하고 그 한지가 우리 생활에 굉장히 밀접하게 왔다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한 것이고요. 또 한지가 앞으로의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피부로 느낄 수 있게끔 한지를 통해서 즐기고 또 한지를 통해서 앞으로의 그 미래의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는 그런 축제의 장으로서 이제 발돋움하려고 그런 축제를 마련했습니다.
신협의 햇살 역할은 어디까지 미치는 걸까요? 신협은 평생을 업고 업히는 어부바 관계처럼 언제든 서민과 소외계층에게 따뜻한 등을 내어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협사회공헌재단은 따뜻한 신협 그리고 착한 금융을 만드는 신협의 대표 사회공헌 법인입니다. 국내 아동옹호 대표 기관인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신협사회공헌재단이 행복한 집 프로젝트를 통해 더욱 굳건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전통 한지 벽지, 한지 장판지를 활용해 저소득 빈곤 가정의 주거 환경 개선을 돕는 사회공헌 활동인데요. 신협은 따뜻한 협동의 힘으로 소외된 이들에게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초록우산이 지금 보니까 굉장히 가난하고 결손 가정의 아동들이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신협도 지금 조합원님들이 많이 좀 고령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물론 사회가 고령화 되어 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들은 오래전부터 그 신협에 대한 그 사회적 선명성과 신인도를 어린이들에게도 한번 부여를 해서 이제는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우리 신협 정신을 심어주고 협동조합을 심어주고 어린이들에게 사람은 수치가 아니고 가치라는 것을 한번 일깨워 주려고 이제 초록마을하고 조금 더 더더욱 깊은 유대를 가지면서 저희들이 좀 지원을 많이 해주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소득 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행복한 집 프로젝트를 위해 신협맨들이 나섰습니다. 저소득 계층을 대상으로 친환경 한지 벽지와 장판지를 교체해주고자 많은 사람들이 힘을 모았는데요.
조손가정 세대인데 우리 아이들이 지금 너무 이렇게 주거 환경이 열악하다는 그런 연락을 받고 저희가 아, 마침 잘 됐다. 이참에 이제 신협하고 함께하는 1호점으로 해가지고 시작해보자 해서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낙서와 그림이 가득한 벽면. 한눈에 봐도 개구쟁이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집인 걸 알 수 있는데요.
하지만 좀 더 꼼꼼히 관찰해보니 어른들의 따뜻한 관심과 손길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가족들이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든든한 사람들이 힘을 합쳤습니다. 그동안 아이들에게 내심 미안했던 할머니는 기대 반 설렘 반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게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그런 게 감사하죠. 아, 다 내밀 거 내밀고 치고 칠 거 치하는데 못 하니까요. 허리 아프게 내가 그냥 앉았는 거지.
쌍둥이들도 이제 좋아하겠네요.
좋아하죠. 그래도 지들 방도 없고 그래서 지금 그러는데 쳐준 게 좋지.
본격적인 변신 작업에 들어갔는데요. 기존에 곰팡이 피고 습기 가득했던 벽지를 일일이 뜯어내는 작업부터 시작했습니다.
이 집 처음 상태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예, 처음이요. 겁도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나 둘씩 직원들과 같이 하니까 벌써 반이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 봐보세요. 예. 이제 옆에도 지금 이제 붙이려고 하는데 여기 제일 먼저 했어요. 애들한테 좋지. 이게 소재가 이제 환경 호르몬이 없으니까. 그죠. 예. 한지 중에서도 제일 그 좋은 장판 깔아주신다고 하셨어요. 1호점이라는. 예.
작은 마을에 위치한 아담한 집의 변화. 도배는 기본적인 집의 분위기를 좌우할 뿐만 아니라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은 물론 건강까지 영향을 준다는데요. 모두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한 결과! 와! 이전과 같은 집 맞나요? 깨끗한 환한 분위기로 집이 180도 변신했습니다. 아이들이 파란 방에선 신나게 뛰어놀고 하얀 방에서는 행복한 꿈을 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쌍둥이 아이들을 위한 2층 침대와 새 책상. 선물까지 있네요. 이렇게 행복한 집 프로젝트 제1호 집이 탄생되었습니다. 행복한 집은 앞으로 45호까지 늘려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은 변화된 집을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들어가자. 봐봐. 이게 그 한지라고 혹시 알아? 당나무. 당나무로 만든 한지야.
새로운 집이 신기한 듯 아이들은 아직 어리둥절한데요.
들어가자. 자, 봐봐. 방 어때? 선물이지? <laughs> 한번 뜯어봐봐. 선물. 요것은 아까 우리 그 신협 삼촌들 있지? 봉사 오는 삼촌들이 이렇게 조금씩 모아가지고 우리 그 선물 사왔거든. 한번 보고.
할머니 말씀 잘 듣고, 예? 공부 열심히 하고 훌륭한 사람 돼서 우리 이렇게 이 돼지 어부바 그림 있지?
네. 네.
이렇게 어부바처럼 같이 업어주면서 그런 착한 사람이 되세요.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선물 준 누나들이랑 상아를 고마워.
따뜻한 도움의 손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내부 도배는 물론 외부에 위험하고 불편했던 옥상 공간, 그리고 창고까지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네, 할머니 건강하시고요. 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맛있는 거 사 드시고요. 우리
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정말 마음이 너무 따뜻했고요. 신협이 정말로 우리 힘든 가정들 찾아서 이렇게 이웃과 같이 살을 수 있었다는 게 정말로 행복했고, 더욱 지금 전라북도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지 특화 사업을 해서 이렇게 한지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좋았고요. 오늘 이렇게 하루 끝내지 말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봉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손길들이 모여 큰 행복을 만든 시간이었습니다.
약자가 약자를 위해 만든 게 신협협동조합 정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오로지 서민들을 위하고 소상공인들을 위한 그런 정책을 하염없이 개발할 것이며 그분들을 위한 지원을 지금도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신협의 그런 이익을 순수하게 그런 분들에게 다 쓰도록 하는 그게 바로 신협 정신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우리 조합원님들을 일반 금융처럼 하나의 숫자와 수치로 생각하지 않고 조합원님들을 가치로 생각하는 그런 휴먼 금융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서민과 사회적 약자 계층에게 서로의 등을 내어주며 믿음의 관계를 보여준 신협. 앞으로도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고 평생 어부바 해주겠다는 신협의 마음 꼭 지켜주길 바라겠습니다.